의왕시가 백운밸리에 종합병원 설립 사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250에서 300병상 규모의 병원을 설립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시는 백운밸리 내에 병원 부지 매각 공고를 내고 3월 초에는 최종 낙찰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시 학의동 95만 제곱미터 일대의 그린벨트를 풀어 만든 미니 신도시 백운밸리. 김성제 시장이 지난 민선 6기 시절 종합병원을 유치하겠다는 약속을 내걸면서 지역 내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사업성 문제 등으로 용지 매각에 실패하면서 사업은 수년째 진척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한마음이
민선 8기 다시 복귀한 김 시장은 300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을 유치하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했습니다.
그래도 지속 가능한 이제 병원이 되려고 그러면은 최소한 300병상 이상의 2차 의료기관이 종합병원을 유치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가운데 백운밸리 사업 시행자인 백운 PFV가 의료용지 매각을 재추진합니다. 의료복합시설 용지와 주차장 부지를 동시 매입하는 조건이고 최저 입찰 가격은 1,540억 원입니다. 병원 사업자 조건은 250 이상 300병상 미만이고 정신병원 또는 요양병원은 제외됩니다. 백운 PFV는 부지 공급 조건으로 의왕 종합병원 설립 지원을 위한 공공기여 사업 이행 협약서를 체결해야 한다며 협약서의 내용은 사무실을 방문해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입찰 결과에 대한 발표는 다음 달 4일 오후 5시 백운 PFV 홈페이지에 게시됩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